저 그놈의 새끼를 하나 죽이지 못해서 이 사달이 났잖아요.
민들레 팀 들어봤어?
원본을 없애지 못했다.
난 자네 아버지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데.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 돌아온 불사조 서동주. 단 한 방에 염장선의 뒤통수를 세게 후려쳤습니다. 숨을 쉴 틈도 없이 몰아치는 반격을 준비하는 서동주. 여러분, 드디어 제대로 된 복수가 시작됐습니다. 서동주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선언했고 염장선은 패배를 실감했습니다. 그동안의 승부는 3대1로 철저한 염장선의 압승이었지만 이제부터는 달랐고 더는 당하지 않습니다. 서동주의 반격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9화, 염장선과 허일도의 목숨을 쥐고 흔드는 처절한 복수 2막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서동주는 이철용 대통령을 독대해 이조원을 빌미로 대통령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버렸고 이제 염장선은 닭 쫓던 게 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화가 난 염장선에게 복수는 차차하겠다며 염장선이 그동안 자신에게 했던 것보다 더 철저히 무너뜨릴 계획임을 알렸습니다. 서동주는 염장선을 죽일 수 있었지만 대신 더 끔찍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 목숨이 내 복수에 가름할 만한 가치가 있을 때 그때 죽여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의미는 하나, 염장선이 소중히 여기는 모든 것을 철저히 무너뜨리겠다는 것이었죠. 서동주는 자신의 가장 소중한 걸 무너뜨렸던 염장선을 향해 염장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씩 무너뜨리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돈독이 오른 염장선의 이조원을 해킹하여 결국 대통령을 설득해 염장선의 권력 기반을 무너뜨렸죠. 둘째, 대산그룹을 차지하려는 염장선의 계획을 가로막기 위해 지선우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서동주는 처음부터 차강천의 지시만으로 지선우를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염장선이 대산그룹을 손에 넣으려 한다는 사실을 미리 간파하고 있었고 서동주는 지선우를 이용해 염장선의 계획을 분쇄하기 위해 지선우를 찾아간 것이었습니다. 이제 대산그룹 후계자 구도가 본격적으로 떠오르면서 서동주는 이 카드를 활용해 염장선과 허일도를 압박할 예정입니다. 그동안의 고통을 응징할 카타르시스가 담긴 복수가 펼쳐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차강천 회장 역시 서동주와 최 실장을 이용해 내부 권력을 강화하며 염장선과 정면 대결을 예고하고 있죠. 하지만 앞으로 염장선의 대응도 단순히 방어에 그치지 않고 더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해 후반부 서동주를 향한 더욱더 악랄한 반격을 준비하게 됩니다. 한편 허일도는 병원을 찾아가 직접 서동주를 죽이려 했습니다. 주사기를 쥔 그의 손에는 주저함이 없었지만 그 순간 허태윤의 목소리를 듣게 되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허일도는 결국 서동주를 죽이는 것을 포기하게 되고 오히려 관리자에게 위협을 당한 서동주를 허일도가 직접 주사기를 집어들어 관리자에게 꽂아버리며 구해주게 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허일도는 왜 서동주를 살려주었을까요? 여러분은 허일도가 왜 서동주를 살려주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9화에서 드러난 충격적인 비밀. 서동주의 출생에 관한 떡밥들이 하나둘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염장선과 천구호와 성보연의 대화를 통해 동주가 원래 추성연이었으며 출생신고도 없이 살다가 돈을 받고 서씨성을 얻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서동주 엄마에 대한 베일이 일부 드러났습니다. 성보연은 서동주와 서동주 엄마인 고유진과 친분이 있는 사이였고 서동주와도 사진을 찍을 정도로 가까웠습니다. 성보연은 성현이가 우리 집에 있을 때 옷을 갈아입을 때마다 대상그룹 배지를 계속 달아달라고 했다고 했는데요. 이 대사를 미루어 보면 서동주가 염장선 집에 잠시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서동주는 왜 염장선의 집에 잠시 있었던 것일까요? 한편 10화 예고편에서는 조양춘과 관리자의 입을 통해 사찰 도청팀인 민들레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서동주 아버지의 비밀과 관련이 있는데요. 과연 서동주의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여러분은 서동주의 아버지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들이 그동안 예상했던 대로 허일도일까요? 아니면 학생운동을 같이 하던 운동권 학생이었을까요? 이제 서동주의 복수는 더욱 본격화될 것이고 염장선과의 전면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과연 서동주는 끝까지 승리할 수 있을까요? 보물섬 10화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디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서동주 그 새끼를 하나 죽이지 못해서 이 사달이 났잖아요.
염장선이 허일도를 사정없이 내리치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그동안 허일도를 철저히 길들여온 염장선이었기에 이번 폭력은 단순한 분노 표출이 아닌 권력관계에서의 통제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허일도가 서동주를 살려줬다는 사실을 관리자에게 전해들은 염장선은 자신에게 반기를 들려는 허일도를 강압적으로 복종시키려 하는 장면으로 보여집니다. 허일도는 이번에도 저항하지 못하고 무력하게 당할 수밖에 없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허일도가 염장선에 대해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편 지난 9화에서 허일도는 독극물을 이용해 서동주를 제거하려 했지만 아들 태윤이가 서동주에게 건네는 말을 듣고 계획을 접었었죠. 왜 허일도는 갑자기 마음을 바꿔 서동주를 살려준 것일까요? 지금까지 허일도는 대상그룹을 차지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냉혹한 현실주의자로 그려졌습니다. 그런 그가 태윤의 말 한마디에 살인을 포기했다는 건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허일도의 결정에는 복합적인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먼저 허일도는 서동주가 죽었을 경우 허태윤이 감정적으로 무너질 가능성을 우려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태윤은 서동주를 형처럼 따르고 있었고 그의 죽음이 태윤에게 치명적인 상처가 될 것임을 직감했던 것이죠. 또한 태윤이 자신을 살인자로 여기게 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도 작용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형 안 죽을 거지? 나 형 믿고 바이올린 포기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태윤의 이 말을 되짚어보면 허태윤은 서동주를 가족으로 생각하며 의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 태윤이 아버지가 서동주를 해쳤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허일도는 아들까지 잃을 수도 있는 사건이었죠. 태윤은 아버지 허일도가 119에 신고를 제대로 하지 않았고 서동주를 위험에 빠뜨린 사실을 알게 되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허태윤은 순수한 인물로 그려졌지만 이 일을 계기로 허일도의 본성을 알아가면서 점차 성장의 계기를 맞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향후 서동주의 편에 설 가능성이 있음을 드러내는 복선으로 보여집니다.
대산그룹을 제가 차지하면 어르신도 서상무와 굳이 같이 갈 이유가 없습니다.
지난 9화에서 서동주는 허일도를 찾아가 자신을 살해하려다 그친 살인미수범으로 앞으로 그 약점을 제가 잘 활용하겠습니다. 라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 말을 되짚어보면 서동주는 염장선과 허일도를 분리해 염장선의 수족을 자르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허일도 역시 염장선의 꼭두각시로 남고 싶지 않는 결심을 굳히고 있습니다. 그는 대산그룹의 실질적인 주도권을 쥐고 싶어하는 인물이죠. 대산그룹을 제가 차지하면 어르신도 서상무와 같이 갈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10화 예고편에 비춰졌습니다. 그의 의도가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허일도는 결국 염장선과도 손을 끊고 독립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있는 것이죠. 허일도는 점점 염장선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염장선은 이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과연 이 싸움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민들레팀 들어봤어? 염장선한테 확인해봐. 난 자네 아버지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데.
10화 예고편에서 서동주는 조양춘으로부터 민들레팀에 대한 정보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관리자를 통해 자네 아버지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어라고 듣게 되며 이 짧은 한마디는 서동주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관리자는 국정원의 블랙요원 출신으로 국정원이 안기부이던 시절 사찰도청팀인 민들레에도 관여했던 인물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관리자는 민들레에 관여했을 때 서동주의 아버지를 만났을 가능성이 아주 커 보이는데요. 과거 안기부 시절 정부는 학생운동 및 민주화 운동을 감시하고 탄압하기 위해 다양한 비밀 조직과 사찰 도청팀을 운영하였습니다. 민들레는 국정원이 안기부 시절 운영했던 사찰 도청팀으로 정치인, 언론인, 사회운동가 등을 대상으로 광범위한 도청과 사찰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동을 통해 수집된 정보는 학생운동가들의 동향을 파악하고 정치적 반대 세력을 억압하거나 통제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염장선이 민들레와 연관되어 있다는 것은 그가 이러한 비밀 정보와 수단을 활용하여 권력 기반을 강화하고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했을 가능성을 시사하며 정치적 반대 세력의 비밀 등을 도청하며 그것을 무기로 삼아 상대방을 무너뜨린 후 지금의 권력을 가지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관리자가 서동주에게 자네 아버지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다고 언급한 것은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서동주의 아버지가 과거 학생운동이나 민주화 운동에 깊이 관여했던 인물일 가능성과 또한 비밀리에 활동했던 인물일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서동주의 아버지의 정체를 여은남의 아버지 여순호나 학생운동하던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죠. 하지만 지난 9화를 되돌아가 보면 성보연이 서동주의 엄마인 고유진과 추성연에 대해 알고 있었고 굉장히 가까웠음을 암시하는 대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동주가 성보연의 집에서 위탁가정으로 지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만약 서동주의 아버지가 학생운동의 일환으로 활동했다면 성보연이 서동주 어머니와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서동주의 아버지는 국가정보 요원으로 염장선의 후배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점에서 서동주가 왜 과거에 성보연 집에서 위탁가정을 지냈는지도 더 명확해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지난 9화에서는 강성의 핸드폰에서 옛날 사진이 등장했습니다. 그 사진에는 여순호와 여순호 품에 안긴 서동주, 강성, 허일도와 함께 서동주의 어머니로 보이는 여성이 등장하고 있었죠. 이를 통해 우리는 서동주의 아버지가 여순호, 허일도, 강성과 친구 사이였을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서동주의 아버지는 허일도와 강성과 여순호와 친구 사이였으며 동시에 염장선이 국정원으로 있을 때 부하 직원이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성보연은 서동주 모자와 친분을 쌓을 수 있었으며 서동주의 엄마가 죽게 되고 어릴 때 잠시 위탁가정을 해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염장선은 추성연이라는 이름을 듣고 불편한 기색을 보였죠. 아내인 성보연은 성현의 이야기가 나오자 반가운 기색을 감추지 못했지만 염장선은 성보연에게 추성연이 비슷한데 아니다 라고 말하며 불쾌한 표정을 짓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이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은 서동주 아버지와 염장선이 좋지 못한 관계가 되어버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서동주의 아버지가 염장선의 부하 직원이었다면 왜 관계가 틀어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민들레 불법 비리 자료 때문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10화 예고편에서 서동주는 조양춘을 통해 민들레팀에 대해 듣게 되었고 그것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민들레팀 불법 비리 자료를 알게 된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서동주 아버지는 염장선이 국정원 시절부터 나라 사랑을 위해 온갖 비리를 저지른 것에 대해 알게 되었으며 특히 민들레팀의 불법 비리 자료를 손에 넣게 되었고 이를 계기로 염장선은 이 비리 증거를 감추기 위해 서동주 아버지를 제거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관리자가 민들레 자료 확보 중 서동주가 눈치챘다고 합니다.
그런 위험한 물건이 있는데 원본을 없애지 못했다.
민들레에 대해 조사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사 도중 민들레의 불법 비리에 대한 자료집에 대해 서동주가 알게 되었으며 이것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위험한 물건이 있는데 원본을 없애지 못했다라는 차강천 회장의 말로 보아 서동주는 이것을 파헤치기 위해 차강천 회장에게 도움을 청하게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관리자가 민들레 자료 확보 중 서동주가 눈치챘다고 말하는 천구호의 말로 보아 염장선도 민들레 불법 비리 자료 원본을 손에 넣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10화 예고편에서는 누군가를 잔인하게 구타하는 염장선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머리 색깔이 검은 걸로 보아 염장선이 공안 검사 시절인 것으로 추정되어지는데요. 서동주 아버지가 민들레팀 불법 비리 자료를 감추었고 염장선이 잔인한 고문을 통해 서동주 아버지가 숨겨놓은 비리 자료를 찾으려 했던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서동주 상무 믿고 설치면 두 모자 목숨 쥐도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10화 예고편에서는 차덕희가 지영수를 찾아가 협박하는 장면이 비춰졌습니다. 또한 지난 9화에서는 차덕희와 공비서의 관계는 점점 더 흥미로움을 유발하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차강천 회장의 치매를 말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차국희의 머리채를 잡는 차덕희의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지켜본 공비서는 차덕희에게 큰 소리를 치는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이 장면은 그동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듯이 차덕희의 친엄마가 아니면 불가능한 모습임을 나타내는데요. 차덕희가 공비서 앞에서 유일하게 무력해지는 모습을 통해 공비서가 차덕희의 삶을 정교하게 조종해왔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차덕희가 하는 모든 일의 계획을 공비서가 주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되어지는데요. 점점 더 공비서의 정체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서동주의 아버지가 숨긴 비리의 증거와 그로 인해 염장선과의 갈등, 그리고 서동주와 허일도의 협력, 차덕희와 공비서의 관계, 모든 사건들이 카타르시스를 유도하며 시청자에게 통쾌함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할 보물섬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보물섬은 디무비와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